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사실 내 맘은 이렇지 않은데 하고 싶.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펀드라이버입니다. <laughs> 오늘은 저 동호회 분들하고 날씨도 덥고 해서 어, 한 시골에 있는 음, 폐호텔? 어, 일종의 뭐 폐가체험 같은 거죠. 그거 한번 시원하게 음, 공포스럽게 즐겨보려고 나왔고요. 음, 금요일 밤인데 그렇게 좀 오싹하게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시죠. 네, 여러분 지금 어, 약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거의 다 왔습니다. 어?
좀
<laughs> 네, 지금 촬영하고 있어. 촬영했다가 그래도 촬영하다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사십 분 더 달려가지고 왔는데
약 칠백 미터 앞 전환 교차 교차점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뭐가 정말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행들 차들 네 대 딱 바뀌었네요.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약 칠백 미터 앞에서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아이고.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안 더웠어.
안 더웠어. 아, 여기 너무 더워가지고 오싹하게 좀 가보려고.
스트레스가 내가 요새 스트레스 많이 받다 보니까 더 받아야 될 것 같아.
<laughs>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되는
네, 이제 진짜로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삼백 미터 정도 남았네요.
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아, 좀 조용해라, 너, 씨. 다 갑니다.
저희 차들밖에 없어요. 백 미터.
비가 오는 건가?
오, 오, 뭐야? 오, 개야?
우와, 야, 개다, 개.
어, 개.
그러지 말아라, 무섭다, 나.
어, 개 보고 놀랐어.
개가 왜 여기 있어?
아니, 무슨 와인딩 코스도 아니고 여기가.
돌산 거기구만. <laughs> 꼬불꼬불한데.
음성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거 내려서 걸어가야 되는 거야?
선택하신 목적지는 약 팔십 미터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주차장에 세우는 거야?
지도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아, 차 소리가.
어, 것 같은데? 켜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긴가 보다, 야.
여기? 여기? 여기 그냥 트럭 세워져 있는데?
아닌데, 뭐, 저기.
<laughs>
아, 나 봤구나.
아니, 형님만 못 보셨는데.
나만 못 봤네.
그저 아래야?
야, 근데 저기 주차장이 하나 있긴 있는데 그 주차장이 어딘지를 못.
어. 오, 여기 바람 소리도 무서워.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그래?
와, 이거 왜 이렇게 흐리게 나오지?
어두우니까 어쩔 수 없죠.
어, 렌즈를 좀 닦아야 되나?
흉가 방송하는 애들 보면 전부 다 화면, 화면이 어둡던데. 안 보이던데 잘.
야, 여기 많이 온갑다.
그거 누구 있냐?
왜 문, 문을 닫아붙냐? 예? 문 왜 닫아붙냐?
내 진짜 놀래키면 아버지 바로 달릴 거다 진짜.
잘 봐라, 잘.
하지 말했다.
잘도 움직이 봐라.
너 주먹 쥐고 있는다 진짜.
와, 이거 그냥 멋있다.
건드는 순간 바로 돌릴 거다.
콘도, 콘도.
아,
여기 입구에 경비실이 있는데 존나 소름 돋아요.
오!
온통, 온통 흰색.
이쪽으로 가.
아, 김바지.
와, 이게 너무 어두워가지고. 아, 이 건물 진짜 장난 아니다.
저거 무슨 물, 호수 아니야?
오.
뭐지?
오.
물 아니에요?
네? 물, 물, 물 맞아요.
물이라고?
어디, 어디? 어, 저, 아, 이게 보이지가 않네, 핸드폰으로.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물 맞죠?
이쪽으로 가시고, 어, 가시고.
놀래키려고.
어, 누가 쳐다보는 것 같아.
와, 지하실이다.
와, 와, 여기, 여기 진, 진짜다.
여길 들어가야 내 진짜 그건데.
입구는 이쪽으로 들어갔습니다.
가자.
어, 누가 하면 귀신 들리겠다. 아, 뭐 젖어 있다.
올라가, 얼른.
아, 쓰레빠 신고 갔는데.
가위바위보 먼저 가, 먼저 가기.
윤기 먼저 가야지.
그렇지.
아, 아, 가요, 마시죠.
아, 내비게이터. 어, 가위바위보.
아,
왜, 왜?
못 가. 진짜 가.
그럼 이쪽 이쪽 밟고 이쪽 타고 올라가시죠.
위험해. 그냥 여기 좀 더 밟으면 진, 완전 다 진흙인가?
위험한데요?
아, 이 정도 밟아도 돼. 여기, 여기 콘크리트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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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와, 씨발.
일로와, 여기 콘크리트야. 아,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혼자 못 간다.
아니, 먼저 가기, 앞에 가기.
나만 아닌데.
앞에 가기. 아, 손, 손, 한, 손, 손이 한 명 안 보인다.
어, 목적지가 어딘데?
아, 있다, 있다.
<laughs> 자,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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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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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었어.
언제, 언제 끝나는 거야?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Stop, stop, stop.
오.
나와, 나와. 얼른 빠져, 빠져, 빠져. 자.
아, 아, 아!
<laughs> 자, 나머지.
아이씨.
가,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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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
씨발 이자.
보! 보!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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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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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안 돼. 혼자 안 돼. 진짜 나 한 번만 놔줘라.
아니야, 혼자가 아니라 앞에, 앞에.
안 돼, 안 돼. 앞에 안 돼. 나 눈도 안 좋고 나 안경 혼자 끼고 있잖아. 안 돼.
아야, 빨리 가.
나 안경, 안경 끼고 있다고 안 된다고.
빨리, 빨리, 나 진흙 신발 들어, 물 들어 나올라.
나. 이게 신발, 신발.
고고.
존나 아끼시는 건데.
고고.
야, 일단은 신발 내리기 전에 일단 난 올라가 있어야겠다. 와, 나 지하실 같은
오, 씨발, 바지가. 나무만 잡아줘.
개인 쓰레 뻔했어.
바지가 허벅지에 걸려갖고.
와, 뭐 우리 칸이야. 이게 경비실인가?
아, 깜짝이야.
예, 거기요.
누구 있는 줄 알았잖아.
너 언제 와봤냐? 손이 오겠는 게 더 무서워.
오.
언제 와봤어?
이, 이게 경비실이가.
마, 여기서 누가 똥 쌌나요?
똥이냐?
똥이다. 에이, 그지.
에이. <laughs>
똥이에요?
더러운 새끼.
오, 뭐야!
아, 누가 살았었다, 이게.
여기 경비실이네.
이거 약간 그거 같네. 사무실 같은.
예.
가스레인지도 있구나.
어.
어,
알았어, 고고.
아,
고고.
일부 좋아.
에이. 아이씨. <laughs> 얼른 고고.
여기 조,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막 바닥 뚫려 있고 막 그래요. 야, 그러면 안 되지.
어.
안전문항 쓰고 해야 되지.
그 공사 현장인데, 이거 대가리.
올라, 어디로 올라가?
이쪽, 이쪽입니다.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오세요.
그냥 올라가면 안 되면 둘러보고 올라가야지.
아, 무섭다.
아, 이런 데는,
아, 근데 태풍하고 또 물이 많은가 보다.
아, 짓다가 안 되면 좀 그렇잖아. 다 지어졌다가 망한 걸로 해야지. 그래야 문 안에 사람도 가다 놓고.
이거 조심해야겠다. 놀라갖고.
문도 잠갔고, 뭐 사람 집어넣고.
아, 여름에 있으니까 하나도 안 무서운데.
그러니까요.
이게 시민학교 올라가고 있으면 달라, 이게.
어.
나 겁나 겁 많은데.
화장실이다, 씨.
오. 물소리가 되게 기분이 나쁩니다.
아니, 뭐 여기가
아니 나는 배틀그라운드 할 때도 집에 들어가는 거 그냥 들어오기 싫어.
여기가 저기가 아니 여기 다 물인데 바다.
나랑 클라이밍 할 때 두 명이서 같이 가는 게.
뭐야, 물 난리 났네?
어제 태풍 왔잖아.
그런가?
저, 저쪽으로 지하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는데.
이게 지하, 지하로 가자 그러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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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왜? 지하로 한번 가보자.
지하는 엄청 습하던데. 아까 물 난리 났을걸요?
그래?
아, 미쳤을 수도 있겠다, 맞네.
그치?
아끼는 신발.
아니 좀 지나가네.
아끼는 신발.
오, 미끄러워.
아 근데 다 똑같이 아 여기 뚫렸네. 여기 더 이상 볼게 없으니까 올라갑시다.
가위바위보 진 사람 지하 내려가서 노래 하나 부르고 올라오기.
아 그건 안 되겠다.
어? 왜?
무섭진 않은데 노래 부르는 게 싫어.
무섭지 않으면 가위바위보 진 사람.
놔두고 도망갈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위에 있을 거야. 위에 있을 거야. 어?
내 장난치면 안 될 것 같아, 여기.
응.
뼈 같은 거 박혀 있어갖고.
내가 끝이야.
오, 여기가 끝인데? 여기 끝이라니까?
어?
여기가 끝이야.
아니, 그런 게
더 있어?
이게 끝이야.
어, 여기가 끝이잖아. 어, 또 있어?
어, 나 가지 마라.
밑에
나 가라.
주차장이야? 혼자 다니지 마. 어찌 될지 몰라. 밑, 밑으로 가보자.
오, 뭐야?
물 떨어지는.
밑에, 밑에 가봐.
이 시간에 귀신 안 나와.
고고.
더 내려가요?
열두 시나 되나?
가보자.
근데 이거 혼자 오면 진짜 무섭겠다, 이거.
여기가 끝이네.
혼자 가요, 막 둘이서 오고 이러면 겁나 무섭겠다.
왜냐면 핸드폰 브이아이 양식 키고 와야 돼, 안 무서워.
끝이네.
여기 끝이야.
더 없네.
어, 가자. 올라가자, 이제.
어, 나가.
올라가.
저 뭐지?
그 사람 다 혼자 물 있는데. 똥냄새 안 나? 똥냄새 안 나?
똥 냄새? 안 나는데요?
그냥 습해서 그럴 거 아닐까, 요즘에?
어, 가, 가.
원래 습한 데는 오지 말라 그래.
고고. 습한데 오지 말래.
아, 나 못 올라가.
제습기 하나 놔줘라, 여기.
못 올라가. 내보고 내년까지 물을 조심하랬는데.
아, 너무 아까.
기분 나쁘 버리고. 오고, 밑에 조심해.
오, 아.
이걸 나는 왜 가? 나는 건들고 하고 그런 데 가. 노래 또 혼자 왜 사람을.
아이, 왜?
올라가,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여기는 흉가라기에 좀 그렇다.
그럼 혼자 가봐.
여기 조심하세요. 막 구멍 뚫린 데 있어요.
이거 몇 층까지 되는데?
십이 층?
계단
십 층?
오씨.
와, 영화에서 보고 이런데 막 위에서 이런 데서 막 떨어지고
신세계, 신세계.
어.
아, 신세계.
딱 요런데, 요런데 이러고 있다가 이 벽 떨어져갖고 뒤지잖아, 여기. 와, 여기.
응?
뭐야?
어, 담이 없네. 바로 떨어지네.
와, 여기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닐까?
어, 여기 좀 아까 아래 왔다 이따가. 오.
위험해, 위험해.
여기 뭘까? 엘리베이터 같은 거 만드나 보다.
여기 엘리베이터.
그지?
엘리베이터네.
딱 문 두 개.
여기 엘리베이터 이거 참.
이거, 이거.
얼른 게임을 시작하지.
아니, 현관이네.
게임을 시작하지.
주방, 주방. 무슨 게임이요?
게임을 시작하지. 어? 게임을 시작하지.
형님, 백만 원 준다고 여기서 혼자 자라면 잘 수 있어요?
난 잘 수 있어.
목이 이렇게 높다, 임마.
그래도 백만 원이잖아.
난 안 잔다.
잘 수 있어.
난 천만 원 주면 잔다.
얼른 게임하자. 그러니까 게임이지.
노래 부르는 게 그 수치인데, 나는.
이기면 돼.
아, 더워.
이기면 돼. 자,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 또 하루 종일 날 새겼다. 보! 음! 음! 나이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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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가위바위보.
그러니까 쫄면 안 된다니까요.
노래 말고 딴 거 하면 안 돼요?
어, 올라 올라. 아, 노래 부르고 와. 학교 종이 땡땡땡 부르고 와.
여기 이 층인데 사 층까지 가라고.
어, 사 층. 우리가 들려야 된다.
내 앞에 사슴이지.
여, 여기, 여기, 그러니까.
죽음의 사.
내가 보기엔 삼 층에서 물어본 것 같은데.
어.
반쪽 풀고 해야겠다.
빨리 갔다 와. 들리게 불러야 돼. 어, 깜짝이야.
영화랑 현실은 달라. 너만 이상해.
숨어 있을까? 숨어 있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와, 일로. 소리 꺼, 소리. 소리 꺼, 소리. 십이 층까지 있다. 여기 이제 사 층이다. 어.
십이 층까지 간다고. 못 들어가.
어?
못 들어가.
아, 나 이거 죽을 것 같아.
여기 있는다고요?
오 층. 오 층부터는 한자로 써놨네. 사 층부터.
언제 만들었어, 이거는?
짓다가 부도났다잖아. 육 층. 육.
옷을, 옷을 더 만들어?
어.
각 층마다 다
혼자 내려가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더워라. 네, 삼 층까지 내려왔어요. 시퍼런 불도 힘도 없네요. 이런 데를 혼자 걸어가고 있으면 음, 뒤가 싸해집니다. 뒤가 굉장히 싸해지고 음, 다리에 힘이 풀려요. 이게 이 층인데 음, 이 층까지 내려왔습니다. 여럿이 할 때보다 혼자 가는 게 훨씬 무섭습니다. 네, 일 층이네요. 역시 이런 데는 혼자 와야 됩니다. 굉장히 기분 나쁜 질퍽거림. 어, 음, 떨어지는 물소리가 음, 되게 기분이 안 좋습니다. 신발에 물이 다 들어왔어요. 네, 원래 왔던 대로 여기로 도착했습니다. 으쌰. 진. 어, 발 다 젖었네. 굉장히 좀 기분 나쁜 건물이네요. 집도 그렇고. 이게 지금 제 눈에는 보이는데 휴대폰 카메라에는 잘 안 보여요.
소리 나지 않았어요?
콩소리 나는데?
어, 몇 명이 우리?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한 명 없다.
야, 이거 저기 있다.
오씨.
어, 저 귀신인 줄 알았다, 진짜. 어,
관리인 아저씨, 어디 있다 와요?
뭔 소리지?
입장고 문이셨어요. 여기 사람 산다니까. 아까 경비실에 이불 있었다고.
아, 그랬는데, 방금.
다시 불러봐, 누가.
누구 있어요?
뭐야?
뭐야?
뭐?
황소개구리 아니야, 황소개구리?
어, 개, 개소름.
누구 있습니까?
누구 있어요?
아니, 귀가 안 들리니까 뭔 소린지 하나도 안 들려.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를 왜 찾아요?
와, 깜짝 놀랐어. 씨, 아우, 씨.
어, 여기서 보니까 저기 들어갔다, 들어갔다 왔다는 게 소름이다, 소름.
진짜 건물이 안 보이니까.
성종이 형은 촬영 중이야.
아니, 사진 찍어주려 했는데 계속 네가 불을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비춰갖고.
뭐야? 저 사람 아니에요? 뭐냐, 이게 저거?
오! 어, 소름, 어.
뭐야? 나무구만, 나무.
뭐 있냐?
아니, 초점이 흐려졌어.
머리, 머리가 좀 긴 것 같지 않아요?
어.
아, 뭐.
뭐야?
염소 아니야, 염소?
뭐 있다고? 나는 눈이 빙빙하고 가.
누구예요? 동물.
뭐야, 이거 사람이야?
사람 같은데? 어디가?
안 보이는데?
야, 빛 좀 후레쉬 좀 다 켜봐. 저쪽으로.
우리 거는 저까지 안 가요.
아니, 좀 주위를 밝히면 그래도 좀 보이니까.
뭐 있구만, 저기.
저, 저, 저 사람 아니에요?
어디, 어디?
머리, 머리가 긴데?
어디, 어디?
저 저 있잖아요.
저 봐, 저 저 건물 뒤쪽.
저기, 저기. 어.
건물 뒤쪽?
저, 저.
네, 저 건물 뒤 끝에.
어디, 어디? 저기?
왼쪽, 왼쪽.
왼쪽?
예.
왼쪽 어디?
거, 거, 거기, 거기 바로.
누가 있어?
뭐 있잖아요, 저기 안 보여요?
좀 사람 서 있는데요?
저 끄트머리 같은데 뭐 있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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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람, 사람, 사람 없는데?
가자, 가자, 가자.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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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걱정이야.
아, 근데, 아, 진짜, 아, 이게 카메라 안 잡혀서 그러는데, 지금.
저 뭐 있다니까요, 진짜.
어. 아.
그게 더 신경 쓰여갖고 와.
누가 놀래켜.
분명히 우리 중에 놀래킬 사람이 한 명 있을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어디, 딴 데 또 가? 있어? 여수에?